네, 안녕하세요. 학폭톡의 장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학폭톡의 참교육 변호사 문인곤입니다.
저는 이제 일기, 지금은 일기는 안 쓰는데 다이어리는 쓰고 있거든요.
저는 마지막 기억이 초등학생 때 그림 일기가 <laughs> 마지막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부끄럽지만.
네. 이게 참 쓰기가 어려워요.
저는 막 쓰기 싫어서 방학 때 걸 막 몰아서 개학하기 직전에 썼던 기억도 나네요.
일기라는 게. 뭐 동생분 경찰이셨다가 변호사든 동생분 다 시키기도 하셨을 거고 베끼기도 했을 거고.
아, 예, 맞습니다.
<laughs> 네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일기가 참 중요해요. 그죠?
아, 그렇죠. 일기는 어떻게 보면 이제 뭐 도덕적인 측면이라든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뭐 이제 의미를 주는 또 서류일 수도 있지만 이게 또 법적으로도 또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오늘 주제가 일기장도 증거가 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인데, 사실 일기가 역사적으로 고증을 할 때가 많잖아요. 안내 일기라든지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 이런 게 이제 우선 사실 여부를 떠나서 그 당시 기록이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아, 이게 역사였을 거다라고 해서 굉장히 적용이 많이 되는데, 학교 폭력에서도 일기가 정말 증거가 될 수 있냐?
음, 일기장을 지금 딱 이제 특정을 해서 말씀해 주셨으니까 답변을 드린다면 가능합니다.
어떤가요? 네. 아, 일기장 가능하다.
네. 네.
모든 경우가 그럼 다 가능한 건가요? 아니면은 자필로 쓴 경우에만 가능한가요?
아, 네. 예전에 유튜브로 저희가 한번 촬영했던 부분인데 오늘 처음 본, 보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 학폭의 입증 정도, 학폭으로 인정이 되려면 어느 정도로 입증을 해야 되는지 혹시 기억이 나실까요?
네. 제가 기억이 안 나서 여기 써왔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학폭위에서는 형사소송과 달리 합리적인 의심의 여지가 없을 정도여야 한다는 엄격한 증명이 아니고, 학폭위에서 학폭 인정 고도의 개연성만 있으면 충분히 된다.
예.
예.
아, 맞습니다. 이 부분은 한 번 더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게 이제 쉽게 이해를 하면 형사소송처럼 정말 엄격한 증거나 이런 것들이 없어도 학폭이 인정될 수 있겠구나 라는 그런 뉘앙스를 꼭 이해해달라는 취지로 제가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는 겁니다.
음. 음.
학교폭력에 대한 어떤 고도의 개연성을 뒷받침할 수 있는 자료는 모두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그쵸, 네.
그리고 그 형태나 작성 방법에는 딱히 제한이 없습니다.
어.
실제로 피해 학생이 기록한 일기장은 학폭위뿐만 아니라 형사소송에서도 실제로 증거로 많이 쓰입니다.
네. 근데 이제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피해 사실이 있기 전에 아이가 일기를 쓰는 어떤 습관이 있으면 좋겠지만 그게 아니고 피해 사실 이후에 쓰면은 어떻게 되나요? 또는 학폭위 개최 이후에 쓴다거나.
이 부분도 약간 단정적으로 일반인 분들께서 질문을 많이 주십니다.
예.
엄밀히 말하면 증거 능력과 증명력의 차이인데 증명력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기장도 증거 능력은 있습니다.
아.
증거는 되지만 작성 시점으로 보아 신빙성이 떨어질 수 있는 것이죠.
예.
증명력이 약하다, 이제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 증거지만 증명력이 부족하다.
그죠. 증거 능력조차 없으면 아예 증거로 채택이 안 돼서 아예 쓸 수 없는 거고요.
아.
쓸 수는 있지만 믿을 수 있냐 없냐에 이제 문제가 되겠죠.
와, 이거 되게 디테일하게 들어가는군요.
그렇죠.
그러면은 어떤 거를 넣고 어떤 게 들어가야 증거도 되고 증명력도 더 디테일해지는지 좀 궁금해지긴 하는데.
음, 네. 일단 실제 형사소송이나 민사소송에서 일기장을 제출했을 때 그런 경우가 있어요. 상대방이 어, 일기장 작성 날짜 등이 조작된 거 아니냐, 뭐 이제 글씨가 좀 이상하다, 얘가 쓴 거 아닌 것 같다, 필적 감정을 한다라든지 또 이제 감정을 통해서 날짜가 달리 작성된 게 아닌지 보기도 합니다.
어.
결국에는 의미 있는 증거가 되기 위해서는 좀 일기 내용이 구체적이고 좀 일관성이 있으면 증명력이 더 높아지겠죠.
네네.
그리고 날짜, 사건, 상황들이 뭔가 좀 명확하게 이렇게 기재가 되어 있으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누구한테 어제 맞았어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 나는 어제 누구한테 몇 시 몇 분에 어디에서 어떤 식으로 맞았어요.
네.
네, 이렇게 적으면 더 이제 좋은 거죠. 근데 실제로 그렇게 적습니다, 일기를.
어, 어, 진짜요?
네, 저도 오늘 상담을 학폭톡에서 이제 상담을 세 건인가 네 건 받았거든요.
예.
구체적으로 맞은 행위 태양들이 다 다릅니다. 발로 찼어요. 뺨을 세 대 때렸어요. 이 아이를 적고 부모님이 내용을 담은 것들을 저한테 상담 내용으로 주세요.
그거를 아이가 적었다고요? 아.
피해 사실에 대해서 생각보다 굉장히 구체적으로 진술합니다. 발로 허리 쪽을 앉아있는데 걷어찼어요 라든지 손바닥을 펴가지고 세 대를 때렸어요.
아.
이런 식으로 적어줍니다. 근데 이제 이런 내용들이 연결되어서 일기장에 그대로 적혀 있다면 증명력이 높아지겠죠.
와.
네,
근데 사실 이게 때린 사람은 몰라도 맞은 사람은 알잖아요.
그렇죠.
과장되게 더 많이 알지언정 기억을 잃어버리진 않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단순히 구두로 남아있는 것보다 일기장으로 남아있다면 조금 더 학폭에 대한 입증을 받는 데 유리할 수 있겠죠. 네.
네, 이제 아동의 특성을 감안해서 조그만 문장이라도 그거는 꼭 상담을 받아보시고 더 디테일하게 얘기를 하신다든지, 형사건에서 안 될 수 있지만 학폭에서는 드릴 수 있다.
음. 네. 또 저희가 무슨 뭐 한강 작가처럼 필력이 좋은 그런 이제 일기장을 작성 못하는 것처럼 아이들도 성인 수준의 그런 고도의 지식적 능력을 가지고 일기를 쓰는 건 아닙니다.
어, 그쵸. 네, 못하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다 감안이 됩니다. 너무 디테일하게 안 적으면 그럼 증거 능력이 또 없나 이렇게 물으실 분들이 계셔서 말씀을 드리면 아이의 수준에서 어느 정도로 그런 부분들이 적혀 있다면 다 증거로서 능력이 있고 증명력이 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원이나 수사기관 그리고 학교에 있는 위원분들께서도 당연히 아동의 그런 연령적인 측면을 고려를 해서 일기의 증명력을 평가를 합니다.
음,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는 게 일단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영상을 앞에까지만 딱 보시고 아이고 이 일기는 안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그 사건과 관련된 자료들은 전 다 내보라고 말씀을 드려요.
음, 네, 음,
왜냐하면 인정 여부는 위에서 판단을 해주시겠죠.
그쵸.
근데 아예 이게 안 될 거라고 안 내버리면 그 판단받을 기회조차 없어져 버립니다.
맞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의 내용을 정리해보면 학폭은 꼭 형사소송처럼 엄격한 증명을 요구하지 않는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기장도 증거능력이 있고 일기장에도 어떤 특정한 그런 문구들이 있거나 내용에 따라서 증명력이 굉장히 높을 수도 있고, 증명력이 낮다 손 치더라도 이것을 아예 안 내는 것은 어, 학폭 신고에서는 정말 좀 추천하지 않는 방법이다.
음, 음,
꼭 일기장이 있다면 내셔라 라는 게 오늘의 결론이고 정리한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제가 학폭톡 그 질문을 읽으면서 갑자기 떠오른 질문이 하나 있어요. 그 일기장이 만약에 열 건이 돼요. 그러면은 정말 다 읽을 거냐? 그런 학폭위 심사위원분들이.
음, 이 얘기를 저는 이제 법조인이 되기 전에 이걸 다 읽을까?
그쵸?
이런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판사님들 다 읽으세요.
예. 와, 진짜요?
예, 꼼꼼히 읽진 않더라도 전 다 읽어보신다고 생각을 해요. 예, 그게 아니면 이제 사실 뭐 그렇게 내는 의미가 없겠죠.
와,
물론 이제 너무 많으니까 이렇게 좀 크리미하면서 읽을 수는 있겠지만 아예 안 읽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은 필요하겠죠. 방금 말씀하신 취지대로라면 열 권의 일기장이 모두 다 이 범죄 사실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학폭에 관련 부분이 아닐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좀 판별을 해서 발췌를 해서 내는 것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그리고 판사님들께서도 아까 이렇게 열 권을 내면 그 열 권이 의미 있다고 하면 읽어보시겠지만 열 권 중에 의미가 없는 부분들에 대해서 따로 더 정리를 하라는 경우도 계세요.
음, 네네네.
전 지금 민사소송을 말씀드린 겁니다. 증거에 대해 그때 어쨌든 결국에 이제 증거를 제출할 때에도 좀 정리를 해서 다 그냥 너네가 읽어봐라 라고 하는 것보다 정리를 해서 몇 월 며칠 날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음,
실제로 이렇게 또 내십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필요하다는 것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아, 네, 알겠습니다. 그 궁금증까지 잘 해결해 주셨는데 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이나 저 카페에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